어제 이제 론스타에서 이자 포함해서 삼천백억 원 배상하라는 판정이 나왔지 않습니까?
예. 이자 액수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 이천팔백억 이상의 어, 배상을 하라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예. 어제 이제 우리 한동훈 장관님께서 언론 브리핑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이 론스타 청구액보다 감액이 됐지만 수용하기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어, 판정 취소 신청 등 후속 조치를 적극 검토하겠다고 하셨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이 이제 배상금을 내다보면은 이 막대한 돈인데 국민의 혈세가 헛되이 쓰이지 않도록 철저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향후에 어, 법무부에서 어떻게 대응하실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제 긴급하게 브리핑을 했던 것은 어제 사실 오전에, 어, 오전에 이 결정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상세하게 분석하긴 전이었습니다만 국민들께 어, 현재 우리 입장을 정확하게 먼저 설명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브리핑을 했던 것이고요. 어, 내용 저희가 분석 중입니다만 역시 내용 분석해보더라도 어, 충분히 저희 입장이 더 반영될 여지가 있다고 저희는 잠정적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절차 내에서 충분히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어, 비록 사 점 육 퍼센트 어, 밖에 인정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액수 자체가 이천팔백억에 이르는 국민의 혈세입니다. 저희가 어, 국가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볼 것이고, 그리고 저희는 어, 내부적인 판단으로는 충분히 저희에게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철저하게 준비해서 좀 잘 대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제 보도에 좀 많이 나왔습니다. 부산에 이제 조직폭력배들이 수차례 패싸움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굉장히 좀 불안해 이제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소위 검수완박 상황에서는 우리 검찰에서 조직폭력배 수사가 안 되는 거죠.
음, 큰 제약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선거범죄, 방위산업범죄, 마약범죄, 뭐 이런 모든 범죄로부터 국민을 지키는 것이 또 법무부 검찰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어, 기존 육 대 범죄를 포함해서 조직폭력배 수사까지 본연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시는 거죠.
어, 그, 어, 넓, 넓히는 범위에는 좀 한계가 있, 있겠습니다만 저희가 그 법이 위임한 범위 내에서 어, 국민을 범죄로부터 최대한 보호할 수 있는 시행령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각종 범죄에서 국민들을 지킬 수 있도록 시행령에 잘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